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 강사 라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안전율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신가요? 일반기계기사를 공부하시다 보면 안전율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게 되는 시간을 한 번은 겪으시게 된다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가 오랜 기간 일반기계기사 강의를 해오면서 안전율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이십오 년 일 회차 일반기계기사 필답 시험에 안전율에 대한 문제가 많이 출제되면서 다시 한번 안전율에 대한 개념이 화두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안전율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잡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부해오신 선배 학우분들이 헷갈려했던 문제들 위주로 많이 준비했으니까 이번 시간에 확실하게 개념 잡아보도록 하죠. 먼저 안전율, 안전계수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안전계수에 대한 개념을 잡아보고 헷갈렸던 문제들 풀어보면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전계수는 설계 시에 이론적으로 구한 응력값들을 환경의 불확실성 등을 고려해서 일정 비율만큼 필요 응력값을 증가시키기 위한 계수를 안전계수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물체를 설계한다고 할 때 이 물체가 파괴되지 않으려면 여러 환경이나 상황에서 받을 수 있는 외력들을 모두 계산해서 그 외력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 물체가 받는 외력의 상황들이 열 가지가 될지 백 가지가 될지 정확히 판단하기가 어렵고 모든 것을 다 계산해서 정확한 값을 도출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설계를 할 때는 물체가 받는 외력의 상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몇 가지들을 이론적으로 계산한 뒤에 나머지 부가적인 것들은 안전계수 개념을 이용해서 대략치를 구해내는 거죠. 가령 물체가 받는 중요한 다섯 가지 외력의 상황들을 고려하니까 약 백 뉴턴의 힘을 견디도록 설계를 해야 된다고 하면 실제로는 안전계수 개념을 접목시켜서 이 물체는 백오십 뉴턴 또는 이백 뉴턴의 힘을 견디도록 설계를 해야겠다 라고 설계하는 게 안전계수 개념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아니 선생님, 왜 이렇게 말을 어렵게 표현하시는 건가요? 그냥 안전계수는 허용응력분의 극한응력이라고 공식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간단한 문제였다면 지금까지 여러 사람들이 고통받을 필요가 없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안전계수 개념은 이렇게 외우시면 정말로 안 됩니다. 매번, 매 순간 헷갈리게 되실 거예요. 이 공식이 틀렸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 공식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이건 안전계수에 대한 개념이 확실하게 있을 때는 이해하실 수 있지만 처음에는 어떤 게 허용응력인지, 어떤 게 파괴응력인지, 뭘 물어보는지조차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어적으로 암기하고 계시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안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안전계수 개념을 물체에 작용하는 응력 또는 힘, 분의 물체가 견딜 수 있는 응력 또는 힘, 이렇게 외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안전계수라는 개념은 당연히 안전성을 추구하기 위한 보정치의 계수를 의미해 줄 거고, 안전계수가 크면 클수록 더욱 안전하게 설계를 한다는 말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물체에 작용하는 응력이 백이라고 할 때 물체가 견딜 수 있는 응력도 백이라면 안전계수는 일이 될 거고요. 물체가 견딜 수 있는 응력이 이백이라면 안전계수는 이가 될 거고, 반대로 물체가 견딜 수 있는 응력은 백인데 물체에 작용하는 응력이 이백이라면 안전계수는 영 점 오라고 말할 수 있고, 지금처럼 안전계수가 일보다 작아지게 되면 물체는 파괴가 되게 될 거예요. 개념 이해가 되셨나요? 개념이 어렵진 않았으니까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이론은 이게 끝입니다. 나머지는 문제 풀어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헷갈려 했는지 같이 짚어보면서 좀 더 구체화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첫 번째 문제는 가장 일반적인 응력 해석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안전율에 대한 개념이 없을 때 응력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보면 좋겠죠. 문제 한번 보시면 허용 응력이 팔십 메가파스칼인 재료를 이용해서 지름이 일 점 오 미터, 일 점 육 메가파스칼의 압력을 받는 원통 용기를 설계하려고 할 때 두께는 얼마로 해야 하는가 라고 물어봤어요. 문제를 조금 간소화 시켜보자면 결국 내압 원통 용기를 설계를 할 건데 이 원통이 받는 외력이 일 점 육 메가파스칼이라는 거고, 벽 두께가 물론 두꺼울수록 더욱 잘 견디겠지만 여기서는 다른 외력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가정하고 안전계수에 대한 말이 따로 없었기 때문에 안전계수는 일로 둘 거고, 허용응력 팔십에 맞춰서 설계를 한다면 두께를 얼마나 얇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안전계수에 대한 개념을 잡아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각 상황에 맞는 응력 공식들은 바로 적어보고 들어갈 거고요. 내압원통 설계 시에 응력 해석 시그마는 이티분의 피디로 구할 수 있고 정보값들 넣고 두께 T값 구해보시면 일 점 오 센티미터 해주시면 되겠네요. 지금처럼 안전계수가 따로 존재하지 않을 때는 안전계수는 일로 두고 딱 맞게 설계를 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벽 두께가 물론 두꺼울수록 튼튼하겠지만 그럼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고 무게도 증가하게 되겠죠. 이런 상황을 오버엔지니어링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이런 상황을 피하는 것도 설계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안전계수 개념을 이용한 유형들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지름이 이 미터고 일 메가파스칼의 내압이 작용하는 용기가 최대 사용응력이 이백 메가파스칼일 때 두께는 얼마인가 라고 물었고 이때 안전계수는 이라고 주어졌습니다. 원통이 받는 응력은 이티분의 피디로 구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때 최대 사용응력이 이백 메가파스칼이라고 주어졌고 이론에서는 허용응력이나 사용응력은 똑같다고 했으니까 응력에 이백 메가파스칼 그대로 넣어서 풀면 되는 걸까요? 그럼 안전계수 개념은 어디에 들어가는 걸까요? 이렇게 단순히 단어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점점 헷갈리게 되실 거고요. 지문에서 맥락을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사용응력이라고 적어두었지만 최대 사용응력이라는 표현을 써서 이 물체에 작용하는 응력이 아니라 이 물체가 최대로 견딜 수 있는 응력, 즉 시그마 U가 이백이라고 주어진 상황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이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다시 한번 분석해 보자면 우리는 이백 메가파스칼의 응력을 견딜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안전계수를 이로 두고 설계를 하려고 한다 라는 개념이니까 우리는 안전계수 개념을 이용해서 이 물체가 백 메가파스칼의 응력을 견딜 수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해 줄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럼 안전계수 개념을 적용시켰으니까 이 응력을 이용해서 내압원통 두께를 구해보면 두께 T는 십 밀리미터구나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응력 개념으로 이해가 조금 헷갈리신다면 가장 직관적으로 응력이 아닌 힘에다가 적용해주는 방법을 사용해 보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백 뉴턴을 견디는 물체를 설계하려고 할 때 안전계수가 일이라면 그대로 백 뉴턴을 받는 상황으로 해석하면 되지만, 안전계수를 이로 둔다면 응력에다가 고려해 줄 수도 있지만 단순히 힘을 백 뉴턴의 두 배인 이백 뉴턴이 작용하는 상황이다라고 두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 여기서도 똑같이 압력용기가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사용응력이 이백 메가파스칼이라고 했고, 이때 안전계수를 이로 두고 설계한다고 했으니까 내압 P의 값이 일 메가파스칼이 아닌 이 메가파스칼을 받는 상황으로 해석해 주시면 자동적으로 안전계수가 이가 고려된 상황에서의 두께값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저도 응력이 아니라 힘에 작용하는 방법이 좀 더 직관적이라 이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계속해서 세 번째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허용 인장 강도가 사백 메가파스칼인 연강봉에 삼십 킬로뉴턴의 축방향 하중이 가해질 경우에 지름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리고 이때 안전율은 오이다 라고 했죠. 선생님, 이거는 너무 간단한 문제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이 문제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헷갈림의 원인에는 대부분 단순히 안전율에 대한 개념을 공식으로 외웠기 때문입니다. 문제 보시면 허용 인장 강도라는 말을 썼기 때문에 아, 이 친구는 시그마 A구나 라고 판단을 했는데 해설을 보니까 시그마 U를 사백으로 두고 풀이가 되어 있으니까 왜 허용 응력인데 시그마 A가 아닌 U에 쓰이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도 문제의 맥락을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우선은 인장 강도라는 개념이 사실은 극한응력, 즉 파괴응력과 동일한 개념이긴 하지만 이 역시도 단어적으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문제의 의도를 파악해 보자면 사백 메가파스칼의 응력을 견딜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삼십 킬로뉴턴의 축하중을 견디는 물체를 설계하려고 하는데 이때 안전계수를 오만큼 적용하겠다 라는 의미가 될 거고요. 그럼 안전계수 개념을 이용해서 이 물체는 사백 메가파스칼이 아닌 팔십 메가파스칼을 견디는 재료라고 생각하고 설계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죠. 계산 과정은 간단하니까 지름 D값 구해보시면 이 점 일구 센티미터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응력에 바로 적용하는 게 헷갈리신다면 직관적으로 봉에 작용하는 힘이 삼십 킬로뉴턴이 아니고 그의 다섯 배 더 큰 힘이 작용하는 상황으로 가정하고 설계를 하셔도 안전계수가 오가 적용이 되겠죠. 풀이 과정은 동일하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계수 개념은 인장응력뿐만 아니라 전단응력 문제에서도 물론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수평 전단응력 관련 문제인데요. 문제 한번 읽어보면 다음과 같은 정보값들을 가진 사각 단면보에서 그림과 같이 하중이 작용할 때 재료의 허용 전단응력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어요. 그리고 이때 안전계수는 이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여기서도 허용 전단응력을 물어봤기 때문에 타우 A를 구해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해설을 봤는데, 해설에는 타우 U가 정답으로 구해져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셨어요. 지금처럼 문제에서는 표현 방법에 따라서 용어는 얼마든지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 맥락을 파악해서 풀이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자면, 먼저 사각단면보에서 최대 수평 전단 응력은 이에이분의 삼피로 구할 수 있고요. 주어진 정보값들 이용해서 물체가 받고 있는 전단 응력은 십 메가파스칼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단 응력 값은 안전계수가 고려되지 않은 값이고, 이 물체는 안전계수를 이로 두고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친구가 견딜 수 있는 최대 응력은 이십 메가파스칼이구나 라고 구해주시는 게 맞는 거죠. 선생님, 그럼 문제에서 애초에 물체가 견딜 수 있는 최대 허용 전단 응력은 이렇게 물어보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맞습니다. 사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주면 아주 좋겠지만 그렇게 친절하지 않은 문제들도 정말 많고요. 그렇다고 문제가 잘못되었다고 말할 수도 없기 때문에 항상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접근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떤가요? 이해가 조금씩 되고 계신가요? 안전계수의 핵심은 공식에 의존하지 않고 문제의 맥락을 이해하시면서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부분에 있습니다. 문제 두 문제 남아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조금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최대 사용 강도가 주어졌고 이때 용기가 견딜 수 있는 최대 압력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어요. 내화본통에서의 응력은 이티분의 피디로 구할 수 있다고 했는데 물체가 견딜 수 있는 최대 압력을 물어봤으니까 응력도 최대 사용 강도를 쓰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문제에서 안전계수를 주었기 때문에 안전계수를 고려했을 때의 최대 압력을 물어보는구나 라고 맥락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럼 똑같이 안전계수 개념을 먼저 고려해서 시그마 A 값 구해주시면 백이십 메가파스칼이라고 구할 수 있고, 그럼 이 내압원통 설계에서 사용되는 재료는 이백사십 메가파스칼을 견딜 수 있는 게 아니라 백이십 메가파스칼을 견딜 수 있는 재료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 부분 고려해서 압력 P값 구해보면 사백팔십 킬로파스칼 해주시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재료역학이 아니라 기계요소 설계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문제 흐름은 동일한데 효율이 함께 고려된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문제 같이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이번에도 압력용기의 두께를 물어보는 문제를 가지고 왔고, 이때 안전율은 육, 그리고 이음 효율이 팔십 퍼센트다 라고 주어졌습니다. 리벳의 이음 효율이 백 퍼센트였다면 판이 백 퍼센트의 퀄리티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판의 인장 강도를 그대로 버틸 수 있겠지만, 이음 효율이 팔십 퍼센트라면 판이 견딜 수 있는 인장 강도도 팔십 퍼센트 효율을 내게 된다 라는 부분만 추가로 고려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배운 압력용기 응력 시그마는 이티분의 피디에다가 효율 에타를 곱해서 식을 만들어줄 수 있고요. 판의 인장 강도가 사백사십일 점 사오라고 주어졌는데 안전율을 육으로 두고 설계를 했으니까 이 재료는 사백사십일이 아니라 칠십삼 점 오팔 메가파스칼을 견딜 수 있는 재료구나 라고 가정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우리 시그마 A 값 구했으니까 위식에다가 넣고 구해주시면 두께는 팔십삼 점 이사 밀리미터구나 라고 구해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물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나는 안전율 개념을 응력보다는 힘에다가 적용시키는 게 좀 더 직관적이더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물체가 받는 외력 부분에다가 안전율 값을 곱해서 뭐 현재 이 친구는 일 점 구육 메가파스칼의 여섯 배만큼 압력을 더 받고 있는 상태라고 가정하고 설계를 하자 라는 흐름으로 해석해 줄 수도 있는 거죠. 두께 구해보시면 당연히 값은 위에서 구한 값과 동일하게 팔십삼 점 이사 밀리미터다 라고 나오게 될 거예요. 어떤가요? 안전계수 개념 흐름이 좀 잡히셨나요? 안전계수는 실제 산업에도 정말로 중요한 개념이고 한 번만 이해하고 넘어가면 절대로 까먹지 않는 부분입니다. 처음에는 공식을 외워서 푸는 게 가장 쉽고 간편하다 생각하시겠지만 왜 선배 학우분들이 그토록 헷갈려 했고 제가 왜 그토록 강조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오늘도 영상 들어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